운은 들어올 때가 있고 나갈 때가 있습니다. 좋은 운은 계속해서 들어오지 않습니다. 어떤 특정한 시점과 시기에 발맞추어 들어오게 되는데요. 그런데 우리 대부분은 운이 들어오는 시기를 잘 알지 못한 채 그냥 흘려버리고 맙니다. 너무 아깝지요. 운이 없는 사람은 자신의 운명을 원망하기도 하고 탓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횡단보도 앞에 서 있을 때 앞으로 갈지 말지 신호등이 미리 알려줍니다. 만약 이 신호등이 알려주는 신호를 그냥 무시하고 마음이 가는 대로 움직인다면 교통사고가 나거나 가야 할 때 가지 못하고 계속 멈춰서 있게 되겠죠. 우리의 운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운이 들어올 때 나타나는 전조현상을 알고 있으면 자신에게 좋은 운들이 들어왔음을 스스로 깨달을 수 있으면 이를 활용하여 자신의 인생을 한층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뒤늦게 재물복이 들어오는 사람들의 특징 네 가지와 운이 들어올 때 나타나는 공통적인 전조현상 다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현상을 알면 나에게 다가오는 운을 살려서 멋진 삶과 행복한 삶을 누려갈 수 있을 것입니다. 뒤늦게 재물복이 찾아오는 사람들의 특징 네 가지. 운을 결정하는 첫 번째 조건은 정언과 정동입니다. 즉, 바른 말과 바른 행동이란 뜻입니다. 현대적인 의미로 풀이하자면 긍정적인 말을 하고 긍정적인 행동을 하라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고 나서 정언을 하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 맛있게 먹었네. 혹은 배가 불러서 기분이 너무 좋은데와 같이 긍정적이고 운을 부르는 언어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운이 결코 오지 않는 사람들은 어휴 배 터져 죽겠네, 배불러 죽겠다라는 식으로 표현합니다. 사실 무의식적으로 사용하는 말에는 굉장히 큰 힘이 숨어 있습니다. 내가 뱉은 말은 가장 먼저 내가 듣게 되는데 이는 나중에 나의 운을 결정합니다. 사주학에서는 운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에게도 사는 내내 머물러 있는 경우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비록 초년에 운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정언과 정동으로 운을 모으고 기다리면 중년 이후에는 분명히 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조건은 베푸는 삶입니다. 베푸는 삶을 사는 사람은 늦더라도 반드시 큰 재물이 찾아들게 됩니다. 사주라는 학문에서 말하는 오행론의 요체는 순환과 균형입니다. 이에 따르면 세상 모든 만물은 반드시 순환을 하고 이로 인해서 다시 균형이 맞춰지게 됩니다. 그렇기에 내가 누군가에게 베풀면 반드시 다시 얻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주지 않으면서 받는 일이란 결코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한 가지 중요한 법칙이 숨어 있는데 그건 바로 무주상보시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해 누구에게 베풀어도 그 흔적이 마음에 남아있지 않은 상태.
즉, 아무런 대가 없이 베풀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뒤늦게 재물이 찾아드는 사람이 갖는 공통된 특징 중의 하나입니다. 세 번째 조건은 나에 대한 믿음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부자와 빈자를 만나보면서 느끼게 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부유한 사람은 자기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굉장히 강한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자신을 쉽게 믿지 못했습니다. 내가 나를 믿지 않는데 이 세상 어느 누가 나를 믿어줄까요? 그러니 스스로를 믿어야 합니다. 하늘은 절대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도 의미 없이 세상에 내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 어렵게 살라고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는 뜻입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유일무이한 존재, 그것이 바로 당신이라는 존재입니다. 사주학에서는 대운이 들어오는 시기를 자기 스스로 바뀌고 변하는 시기라 규정합니다. 즉 운은 밖으로부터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만들어지는 것이며 내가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을 믿고 묵묵히 걸음을 내딛는 당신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번째 조건은 주변의 사람이 모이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사주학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운은 반드시 사람을 통해 오고 사람을 통해 커지게 된다고 말입니다. 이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성공한 사람의 대다수가 익히고 터득했던 원칙입니다. 그래서 큰 부를 얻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인맥을 중요시합니다. 사주학에서는 인복과 인성을 동일한 것으로 봅니다. 다시 말해 인성이 좋은 사람은 인복이 좋은 사람이며 이는 곧 주변에 돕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뒤늦게 재물복이 찾아드는 사람은 무엇보다 사람을 중시하고 그들을 곁에 두기 위해 어떠한 손실도 기꺼이 감수합니다. 각각의 사람들은 모두 자신만의 운을 가지고 있으며 이런 사람이 내 주변에 모인다는 건 나에게 수많은 운이 뒤따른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운이 들어올 때 나타나는 전조 증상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상 그 무엇이든 큰 변화가 생기기 전에는 반드시 일정한 신호가 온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운이 들어올 때 오히려 겁을 내고 두려워하는 경향이 많으며 이 운이 커지지 못하여 나가게 되면 그제야 후회를 합니다. 이런 실수를 하지 않으려면 운이 들어올 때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운이 바뀌면 나도 바뀝니다. 첫째로 먼저 주변 사람들이 나의 변화에 관해 이야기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운이 좋은 사람과 운이 나쁜 사람의 가장 큰 차이가 무엇일까요? 바로 주관적인 시각이 주를 이루느냐 아니면 객관적인 시각이 주를 이루느냐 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옆에서 보면 이상하다 싶을 일도 고집 피우고 자기 생각대로 밀어붙이며 남의 말에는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이는 운이 나빠지고 있는 사람들이 하는 전형적인 행동입니다.
하지만 운이 좋아지고 있는 사람은 남의 말을 들으려 하고 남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주변에서도 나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동조합니다. 그러니 객관적인 조언들이 모여 실수나 실패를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특징으로 인해 우리는 저 사람이 운이 좋아지고 있구나, 혹은 저 사람은 운이 나빠지고 있구나 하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늘 전자의 행동만 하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후자의 행동을 하게 되면 주변 사람들이 먼저 눈치를 채고 저 사람 많이 변했네라고 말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마음이 여유로워집니다. 운이 변할 때 제일 먼저 달라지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세상을 보는 자신의 눈입니다. 당연한 말이겠지만 세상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운이 들어오게 되면 이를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집니다. 사소한 일에도 쉽게 화를 내고 조급해했지만 운이 들어오는 순간 우선 넘기게 됩니다. 참고 여유를 가지는 마음이 생깁니다. 이로 인해 다툼이나 갈등이 많던 일상에 어느 순간 웃음이 찾아오고 여유가 넘쳐나게 됩니다. 다들 잘 모르는 사실이지만 사실 좋은 운과 나쁜 운은 분명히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쁜 운은 일순간에 찾아오며 좋은 운은 서서히 찾아오지요. 대신 좋은 운은 점점 커지게 되며 이는 전부 나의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자신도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운이 변할 때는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반대로 조급하던 일이 사라집니다. 운이 바뀌면 시선이 바뀌게 됩니다. 세 번째로 주변 사람들의 대우가 달라집니다. 운이 좋을 때는 모든 것이 선순환하지만 나쁠 때는 모든 것이 악순환합니다. 운이 나빠질 때는 사소한 일도 참지 못해서 화를 내게 되고 다툼이 생깁니다. 이로 인해 주변 사람들은 나를 피하게 되고 나를 점점 더 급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운이 좋아질 때는 마음의 여유가 생겨 사소한 문제나 남의 실수들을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이를 여유롭게 웃어넘기는 모습을 보며 주변 사람들이 다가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인해 나는 더욱 여유로워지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선순환이 점점 커지면서 주변 사람들은 당신을 좋은 사람, 같이 있으면 늘 편안한 사람으로 여기고 자연스럽게 주변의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지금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만약 주변 사람들이 당신을 피하고 있다면 지금 당신의 운은 나빠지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주변 사람들이 당신을 만나고 싶어하고 당신과의 만남에서 편안함을 느낀다고 말한다면 지금 당신의 운은 좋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활로 인해 당신은 대우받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새로운 인연들이 계속해서 생겨납니다. 사실 사람은 거의 비슷하며 대부분은 선합니다. 당신을 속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처한 상황이 주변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번씩 이런 말을 합니다.
돈이 사람을 속이는 것이지 절대 사람이 사람을 속이는 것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자신이 처한 상황이 힘들고 어렵다 보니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는 행동을 하지 못하는 것이고 또한 이것이 점점 더 어려운 자신을 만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상황이 점점 좋아지는 사람은 서서히 남에게 베푸는 삶을 살게 되고 과거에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었던 사람이 있다면 보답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과거에 끊어졌던 인연들이 점차 다시 이어지고 이를 통해 스스로 행복을 느껴 더 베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더 행복해지는 선순환이 생겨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이 좋아지는 사람들 곁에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한 이 사람들과 함께 늘 웃음과 편안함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운이 나빠지는 사람은 필요 없고 사람을 피할 수밖에 없게 되고 당연히 주변 사람들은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그동안 힘들었던 일들이 쉽게 풀려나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분명 협동의 힘을 알려주기 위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어떠한 일이라도 여러 사람이 힘을 합치면 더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이 나빠지는 사람들은 주변에 사람이 없기에 아주 단순한 일도 계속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운이 좋아지는 사람들은 주변에 사람이 많다 보니 어렵게만 느껴지던 일들도 아주 쉽게 해결되곤 합니다. 이러한 선순환이 점점 커지다 보면 처음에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여겼던 일들도 나중에는 아주 쉽게 해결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운은 선순환과 악순환을 반복하며 점점 커져갑니다. 또한 운은 일정한 사이클을 가지고 우리 주변을 흘러다니고 있습니다. 사주학은 유비무환, 즉 모든 것을 항상 준비하고 대비하자는 학문입니다. 어려움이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하고 대비해서 이 어려움을 최소화하시길 바랍니다. 한 가지 재미난 일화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옛날 강원도 두메 산골에 방득이라는 심마니가 살았습니다. 그는 연로한 어머니를 홀로 모시며 겨우 생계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 사람 두 명이 방득이 집을 찾아왔습니다. 어이 방득이 집에 있는가? 산삼을 캐러 설악산으로 한번 가볼까 하는데 자네도 따라 나설 텐가? 그러자 방득이가 말했습니다. 잠시 기다려보게. 내 금방 준비함세. 방득이는 어머니의 점심상을 차려놓고 서둘러 친구들을 따라 나섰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도 산삼은커녕 그 흔한 버섯도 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한 사람이 아찔한 절벽을 가리키며 소리쳤습니다. 어서들 이리 와보게. 저기 천종삼이 아닌가. 깎아지른 듯한 절벽 아래에 백년도 넘어 보이는 산삼들이 줄지어 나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눈이 휘둥그레진 채 말했습니다. 아, 이제 고생 끝이구먼. 우린 부자가 다름없네. 그들은 뜻밖의 횡재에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그러나 산삼을 캐서 부자가 될 거라는 기쁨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워낙 깊은 산중인지라 낭떠러지 아래에 있는 산삼을 어떻게 캐낼 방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를 어쩐다. 이거 정말 그림의 떡이 따로 없구만. 그러던 중 한 사람이 나서며 말했습니다. 내게 좋은 방법이 있으니 걱정 말게. 우선 칠가지를 여러 줄로 엮어보세나. 그리고 한 사람이 내려갔다 오면 어떻겠나. 그러자 다른 사람이 말했습니다. 그거 좋은 생각이요. 그런데 누가 내려갔다 온단 말인가. 내려가다 줄이라도 끊어지는 날에는. 그러자 방득이가 나서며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말게. 내가 내려갔다 옴세. 우리 중에 몸이 제일 가볍고 심마니 생활도 내가 제일 오래 하지 않았나. 방득이가 칡줄을 몸에 감은 후 절벽 아래로 천천히 내려가자 백년도 넘어 보이는 산삼들이 줄줄이 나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는 산이 떠나갈 정도로 외쳤습니다. 신봤다. 내 생전 이렇게 크고 좋은 삼들은 처음이구만. 방득이는 우선 산삼 여덟 뿌리를 조심스럽게 캐내 망태기에 담은 후 줄을 묶어 위로 올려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필이면 위에 있던 한 사람이 발을 잘못 디뎌 큰 돌 하나가 방득이의 머리로 떨어졌습니다. 머리에서는 피가 철철 흘렀고 방득이는 순간 기절하고 말았습니다. 위에 있는 두 사람은 이내 소리쳤습니다. 이복의 방득이. 방득이 괜찮은가? 아래서는 아무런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방득이가 걱정스럽기도 했지만 한편으로 망태기에 담긴 산삼을 보자 금세 욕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복에 어차피 방득이는 죽은 듯 싶으니 우리끼리 이 산삼을 나눠 가지는 게 어떤가. 여덟 뿌리니 둘이서 네 뿌리씩 가지면 딱이겠구먼. 아니 그래도 방득이가 살아있을 수도 있지 않은가. 그런 말 말게. 방득이는 이미 죽었네. 그리고 천종삼 여덟 뿌리면 앞으로 자네나 나나 가족들 굶기지 않고 평생 잘 살 수 있단 말일세. 옆 사람은 뭔가 찝찝했지만 방득이가 죽었다고 여기며 산길을 내려갔습니다. 얼마간의 시간이 흐른 후 절벽에 매달린 방득이가 이내 정신을 차렸습니다. 이복에 거기 아무도 없는가. 제발 나 좀 끌어올려주게. 아무리 소리쳐도 메아리만 들려올 뿐 인기척은 없었습니다. 방득이는 다친 몸이라 날개가 돋지 않는 한 절대 위로 올라갈 방법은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방득이는 작은 산삼 뿌리를 캐내 겨우 목숨을 연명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난 어느 날이었습니다. 절벽 위에서 쿵쿵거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지? 그것은 도끼로 나무를 찍는 소리였습니다. 방득이는 있는 힘을 다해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보시오. 거기 아무도 없소. 나 좀 살려주시오. 이보시오. 나무꾼이 그 소리를 듣고 절벽 아래를 살폈습니다. 아니, 거기서 혼자 뭐하는 게요? 그러자 방득이가 말했습니다. 산삼을 캐러 절벽 아래 내려왔다. 꼼짝달싹 못하게 되었소. 제발 나 좀 살려주시오. 알았소. 잠시 기다려보시오. 나무꾼이 칡줄을 만들어 천천히 끄집어 올리자 방득이는 겨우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고맙소. 댁이 아니었다면 낭떠러지 아래에 갇혀 꼼짝없이 죽고 말았을 것이오. 그런데 감사 인사가 끝나기도 전에 나무꾼은 방득이가 가지고 올라온 귀한 산삼을 보자 이를 들고 냅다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거참 미안하게 되었소이다. 방득이는 허탈한 웃음을 지으며 그저 나무꾼을 바라다 볼 뿐이었습니다. 방득이는 다친 몸을 이끌고 겨우 산길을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이때 나무 아래에 누군가 누워 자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멀리서 바라보니 자신과 함께 온 마을 사람들이었습니다. 자네들 거기서 여태 뭐하고 있는가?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자 가까이 다가가 보니 두 사람 모두 몸에 칼자국이 난 채 죽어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옆에는 자신이 캤던 산삼 여덟 뿌리가 망태기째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결국 서로 욕심을 부리다 일이 되고 말았군. 방득이는 산에서 내려와 두 사람 집에 차례차례 들러 그들의 죽음을 알렸습니다. 거 미안하오. 남편은 그만 산삼을 캐다 절벽 아래로 떨어지고 말았소. 캐낸 산삼은 똑같이 나누기로 했으나 내 어찌 차마 그걸 가져가겠소. 자, 받으시오. 그러고는 산삼을 양가에 고루 나누어 주고 자신은 빈손으로 집으로 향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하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돈을 버는 것은 인의 도덕에 기초하지 않으면 결국 영원할 수 없습니다. 즉 도리를 망각한 채 부귀와 권력을 얻었다 손 치더라도 이는 절대로 영원히 유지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후 방득이는 어떤 삶을 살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만약 방득이가 마지막에 저 산삼을 양가에 나누어 주지 않고 혼자 꿀꺽했다면 방득이의 삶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이상으로 시니어에 대한 모든 것, 시니어 연구소였습니다.